다들 옷을 안 입었는데 이렇게 아무렇지 않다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얼마 전 영국 방송국의 미녀 PD가 한국에 왔다고 합니다. 한국에 와서 취재를 하다가 방문한 곳에서 수많은 한국인들이 옷을 입지 않고 돌아다니는 광경을 보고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내 그곳에 매료되어 떠나기 싫어졌다고 하네요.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BBC 방송국에서 PD로 일하고 있는 커스틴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세계의 음식 문화를 조명하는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인데요. 영국 사회에 깊이 침투한 한국의 음식 K-food가 빠질 수 없지 않겠어요? 저희 다큐멘터리 제작팀들이 세계 각국의 나라로 흩어져서 취재를 하기로 했는데 아시아권은 태국, 베트남, 한국, 일본, 중국을 갔어야 했거든요. 저는 한국에 몹시 가고 싶었습니다. 원래 한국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런던에도 한국 음식점이 꽤 있는데 한번 방문한 뒤론 단골이 됐어요. 런던에 있는 한국 음식점은 아마도 다 다녀봤을 거라 자부하고 또 워낙 음식을 좋아해서 한국 음식을 만들어 보기도 할 정도이니 제가 가야 하지 않겠냐며 우겼는데 다들 자기가 한국에 가야 하는 이유가 하나쯤은 있더라고요. 결국 저희는 사다리 타기를 했습니다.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았거든요. 저는 속으로 중국과 일본만 아니면 된다고 빌고 있었어요. 중국은 음식이 맛있다고는 하지만 위생을 생각하면 정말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다들 제 마음 이해하시죠? 일본 음식은 제 입맛에는 영 맞질 않았어요. 제가 회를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요. 일본 특유의 짭짤하고 단 느낌이 제게는 좀 맞지 않았습니다. 놀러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맛있는 음식도 먹고 원하는 나라에 가면 좋잖아요. 사다리 타기 내내 빌었던 제 기도가 효험이 있었는지 제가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제 맛집 투어를 함께 해주는 방송작가 친구도 함께 한국에 가게 되었어요. 들뜬 마음에 저희는 완전 신났죠. 자료조사를 하는 과정이 그렇게 기쁠 수 있다는 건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일을 하는 건데 일이 일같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역시 뭐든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맞는 팀, 그리고 제가 원하던 나라, 맛있는 음식까지. 완벽한 이번 출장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을 담아갔는지 궁금해하실 테니 잠깐 소개해볼까요? 우선 한국의 치킨을 빼놓을 수 없죠. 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등 다양한 치킨들을 제일 먼저 담았습니다. 맛의 종류가 다채롭고 브랜드별로 특색도 있어서 너무나 즐거웠어요. 게다가 이렇게 늦게까지 배달을 해주다니. 배달의 민족이란 말을 자료조사하다가 봤는데 정말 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닭요리인 삼계탕도 소개했습니다. 사실 닭 한 마리가 진한 양념 없이 국물에 빠져있는 모습이 조금 생소하게 보일 수 있지만 여름에 한국인들이 꼭 먹는 보양식이라는 점에서 빼놓을 수 없었죠. 요새 한국 음식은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특히 선호하거든요. 삼계탕이 세계인의 보양 음식으로 좀 더 알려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소개했는데 괜찮죠? 그리고 한정식도 빼놓을 수 없겠죠? 유럽인들에겐 생소한 한국의 반찬 문화와 넉넉한 인심을 즐기기엔 이것만한 게 없으니까요.
실제로 함께 경험했던 저희 카메라팀 막내는 그대로 한국에 눌러앉고 싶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하더라고요. 갈비찜 하나만 있어도 밥을 먹겠는데 잡채와 게장까지 여기 나온 반찬이라는 모든 것들이 단일 메뉴 하나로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나요. 한국 음식 하나하나의 색감이 너무나 다채로워서 영상미도 아주 탁월했습니다. 이걸 본 사람들이면 모두 한국 음식이 궁금해지고 꼭 먹어보고 싶지 않을까 하는 자화자찬을 절로 하게 되더군요. 그리고 길거리 음식도 취재를 했는데요. 호떡과 붕어빵, 떡볶이와 순대, 어묵을 소개했어요. 이 음식들은 무한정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떡볶이를 먹고 순대를 먹다가 매우면 어묵을 먹고 디저트로 호떡과 붕어빵을 먹었다가 다시 떡볶이와 순대로 가는 순서라면요. 이런 스트리트 푸드도 단순하지 않고 한국의 상징인 매운맛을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한국의 매운 음식 외에도 호떡이나 붕어빵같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달콤한 맛도 존재한다는 점을 보여줬는데 한국 음식이 맵다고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꼭 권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해산물 요리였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바다와 인접해 있지 않지만 한국 국토 자체가 삼면이 바다이기에 이렇게 다채로운 해산물 요리를 즐길 수 있다는 걸 보여줬죠. 한국의 많은 생선구이집, 그리고 한정식에서의 조기구이 반찬부터 한국 전통 음식인 된장찌개에 넣는 바지락, 생선 조림들, 한식에서 쓰이는 멸치 육수를 보여줬는데요. 화려한 음식들도 있지만 우선 한식의 곳곳에 이렇게 해산물 재료들이 녹아있으며 깊은 맛을 내는 주재료라는 것, 그리고 해산물 요리가 일상적이고 조리법이 다채로운데 주식인 쌀밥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맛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유럽권 국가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기절하게 놀라는 굴 요리와 조개구이도 소개했죠. 아마 영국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면 침이 흐르는 걸 멈출 수 없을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 걸 한국인들만 먹고 살다니 한국인들은 매 끼니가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디저트가 어디 갔냐? 라고 하실 것 같은데 당연히 K디저트도 빼놓지 않았답니다. 커피믹스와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팥빙수를 영상에 담았죠. 영국 인스턴트 커피는 정말 맛이 없는데 한국 커피믹스는 모든 영국인들이 꼭 한번 맛봤으면 하는 아이템입니다. 커피가루에 프림, 설탕이 먼저 섞여 있는 것이 좀 생소한 모양새이긴 하나 이 달콤함에 빠지면 아무도 못 벗어날 거예요. 그리고 K디저트의 활용점정은 팥빙수였어요. 추운 겨울인데도 팥빙수를 전문으로 파는 곳이 있어 신기했는데 안에 들어가서 더 놀랐죠. 종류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메론 빙수처럼 통메론을 이용한 빙수가 있는 등 일반적인 상상 이상의 빙수들을 보니 입이 절로 떡 벌어졌어요. 세계의 음식 문화가 아니라 한국의 음식 문화 하나만 가지고도 5편은 찍어낼 수 있을 정도로 분량이 점점 많아졌는데 직접 와서 보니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나중에 한국 음식 스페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돌아다니다 보니 좋아하는 나라에서의 출장이긴 하지만 좀 지치더라고요. 한국의 길거리 모습도 담기 위해 저희가 택시를 이용하기보다는 가급적 도보로 걸어다니며 촬영을 했거든요.
호텔방에서 발바닥을 매일같이 주무르며 잠들곤 했는데 어느 날은 정말 피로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몰려오는 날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좀 아니다 싶어 피로를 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는데 저랑 한 방을 쓰는 작가 친구가 솔깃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찜질방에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서 코리안 스크럽을 받아보면 어떻냐고 하더라고요. 찜질방이 뭐야? 라고 물어보니 사우나 비슷한 거라고 하던데요. 솔직히 말해 별로 내키지 않았습니다. 영국도 사우나가 있지만 야외에 그냥 창고 같은 곳이 덜렁 있고 밖에서 수영을 하다가 추워지면 마구 달려가서 몸을 녹이는 수준이거든요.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딱 한 번 가보고 저는 다시는 안 가요. 가끔 운동하는 곳에 작은 사우나가 있는 곳도 있는데 들어가 본 적은 없고요. 그 말을 하니 이 친구가 한국 시스템은 다르다며 우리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피로를 풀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일본 온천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예전에 일본 여행을 가서 비싼 돈을 주고 온천을 갔었는데 정말 별로였거든요. 피부에 좋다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피부가 좋아지기는커녕 뾰루지가 났었고 온천 정식이라고 부르던 음식도 하나같이 맛이 없었어요. 보기는 예뻤는데 맛이 별로라 좀 어이가 없었죠. 제가 일본 온천 이야기를 꺼내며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 있다고 하니 친구가 좀 고심하던데요. 열심히 외국인들이 사용하는 여행 사이트를 뒤지며 한국 찜질방의 후기를 찾더군요. 그러더니 웃으면서 이 댓글들을 좀 봐 라며 제 눈앞에 들이밀었는데요.
아만다 사이프리드가 한국의 찜질방과 때밀이에 빠져 있다고 해서 꼭 한국에서 찜질방을 가보고 싶었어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분들에게 애도를 표합니다. 살면서 꼭 한 번은 가봐야 해요.
한국은 왜 이런 찜질방 문화를 전 세계로 수출하지 않는 거죠? 전 핀란드 사람인데요. 핀란드 사우나보다 한국의 찜질방이 한 수 위예요. 때밀이 후 먹었던 계란과 식혜 아이스커피는 잊지 못하겠어요.
전 그동안 제대로 씻는 법을 몰랐네요. 한국에서 제대로 씻는 법을 알아갑니다. 고마워요, 한국.
한국의 찜질방에서 사우나를 하면 피부에 노폐물이 잘 떨어져 나가는 뭔가가 있는 건가? 그리고 음식이 맛있다고? 핀란드 사우나보다 좋다고? 아주 솔깃하더라고요. 작가 친구는 이미 이 찜질방 후기에 매료된 것 같았어요. 호텔방에서만 샤워를 해도 이렇게 얼굴과 머릿결이 보들보들한데 찜질방은 크고 목욕을 위한 전문 시설이니까 다른 장치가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후기를 보니 목욕과 사우나 모두 그냥 몸만 가면 되고 필요한 건 거기서 다 사서 쓸 수 있으며 무엇보다 맛있는 음식도 판다고 하니 우리가 안 가보면 후회할 거라며 열변을 토했습니다. 아까 아만다 사이프리드가 찜질방에 빠졌다는 댓글이 있어서 검색을 해봤는데요. 미국 LA 한인타운엔 찜질방이 있는데 때밀이를 경험해본 뒤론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찜질방에 가서 때를 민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눈에 번쩍 뜨인 문장이 있었습니다. 아만다는 한국인들 피부 좋은 게 때를 밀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사실 한국 길거리에서든 음식점에서든 어디에서나 마주친 한국인들은 피부가 참 좋았어요. 어린 친구뿐만 아니라 연세가 좀 있는 분들도요.
서울에 와서 씻을 때마다 속으로 이런 물을 쓰니까 피부가 그렇게 좋지 라는 생각을 하며 나도 여기서 오래 살면 피부가 완전 맨질맨질 광이 날까? 라고 생각했는데 때밀이가 광채나는 피부의 비밀이라니 할리우드 연예인이 괜히 받을 리 없잖아요? 이런 건 해줘야죠. 당장 가자 코리안 스크럽 받으러. 호기롭게 찾아간 찜질방은 시작부터 놀라웠습니다. 아만다 기사에는 LA 한인타운 찜질방 사용료가 평일은 하나 7만원, 주말 9만원이라고 했는데요. 한국은 엄청나게 싸더라고요. 15,000원에 입장을 하는데 4층에 지하층까지 5개 층이 전부 다 찜질방 건물이었습니다. 뭔가 엄청난 기운이 느껴지는데 요금도 저렴하다니 이때부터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대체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 이렇게 5층짜리 건물이 필요한 걸까? 옷과 라커룸 키를 받아들고 여자 탈의실로 간 저는 문화 충격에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엄청나게 큰 탈의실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낌 없이 나체로 웃고 떠들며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말리고 그냥 앉아서 쉬고 있었어요. 이렇게 모두가 나체로 쉬는 건가? 줬던 옷은 뭐지? 하고 얼떨떨해 있는데 외국인들이 머뭇거리는 걸 보니 관리자분으로 보이는 아주머니께서 저희 락커를 확인해 주시더라고요. 영국에서는 이렇게 많은 인원이 다같이 라커룸에서 누드로 있는 건 본 적이 없어요. 샤워실을 이용해도 모두 칸막이가 있는 곳에서 최대한 몸을 보여주지 않고 나가고 헬스센터 같은 곳에서 라커룸을 이용하더라도 빨리빨리 갈아입고 나가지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게 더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 모두가 아무렇지 않게 누드 상태인 것은 정말 견딜 수 없이 이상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돌아갈까 했는데 친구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한국에서 해본 것 중 후회스러운 거 하나도 없었잖아. 일단 경험해보자. 이렇게 누드로 찜질방을 계속 쓰는 건 아니야. 목욕탕에 가서 몸을 불리고 세신을 받고 그리고 찜질방으로 이동하는 거거든. 날 믿어, 커스틴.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돌아가긴 아쉽지. 한국에서 취재하는 내내 한국인의 선택은 틀린 적이 없기에 한국을 믿고 저도 옷을 훌러덩 벗었습니다. 친구와 나란히 바라보는데 절로 웃음이 터지더라고요. 이 친구와 꽤 친하긴 하지만 이렇게 생닭 같은 상태로 서로를 바라본 적은 없었거든요. 한국의 여성들과 함께 단체 나체쇼를 하는 기분으로 목욕탕에 입장했습니다. 뿌옇게 수증기가 가득한 곳에 모두 왁자지껄하고 유쾌한 얼굴로 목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켠에 있는 하얀 베드를 보았습니다. 우리 저기에서 세신을 받는 거지? 아만다 사이프리드가 푹 빠졌다는 때밀이를 곧 경험하게 된다니 떨리더군요. 안내받기로는 목욕탕에서 푹 몸을 불려야 한다고 해서 최대한 숨을 크게 쉬며 푹 담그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쉽지 않았어요. 영국에 있는 사우나도 이렇게 뜨겁지 않은데 한국의 목욕탕과 사우나는 엄청난 온도더군요. 이런 숨막힘을 견뎌야 피부가 좋아지나? 한국 사람들 정말 강하구나 란 생각만 가득했습니다. 인내의 시간이 지나고 저와 친구는 수줍게 세신사분 앞에 섰습니다. 뭔가 저절로 겸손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완전히 벗고 침대에 누워본 적이 언제더라? 하지만 머뭇거림도 잠시 세신사분이 유쾌하게 오케이, 스타트를 외치셨고 제가 yes 라고 다 외치기도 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물을 끼얹고 비누칠을 알맞게 하고 양손을 호쾌하게 이용해서 온몸 구석구석을 슥싹슥싹 밀어주는데 민망함은 온데간데 없고 어느샌가 즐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좀 민망하지만 제가 그동안 제대로 씻고 살아온 게 맞는지 자아성찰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맹세컨대 전 절대 더럽지 않아요. 스파나 일반 목욕 제품들을 이용해 스크럽은 꾸준히 해왔는데 말이죠. 한국에서의 때밀이는 차원이 다른 신세계였어요. 옆 침대에 자리한 친구도 지금 충격을 받고 있겠지 싶어 말을 걸어보고 싶었는데 말을 걸 틈은 없었어요. 하지만 말하지 않아도 알겠더군요. 연신 oops, oops, 우, oops만 하는데 누가 들어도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탄사였으니까요. 그리고 사실 친구를 살필 겨를이 없었습니다. 저는 세신사님의 가이드에 따라 옆으로, 앞으로, 뒤로 몸을 뒤집어야 했으니까요. 빠른 손, 알맞은 강도, 그리고 절도 있는 동작과 신속함. 자신의 실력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괜찮냐, 시원하냐 등의 컨디션 체크 따위는 하지 않는 거침없는 질주는 생소했지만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분명 이 목욕탕 안은 더운데 정말 시원했습니다. 머리를 감겨주시는 것까지 정말 완벽했죠. 그 어떤 5성급 호텔의 스파보다 더 나은 환상적인 두피 마사지였습니다. 그리고 다 끝났다며 제 등을 가볍게 찰싹 터치해주시는 것으로 코리안 스크럽, 아니 목욕탕에서의 종합예술이 마무리되었죠. 친구와 저는 말없이 목욕탕 문을 밀고 나온 뒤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올렸어요. 야, 이건 정말 끝내준다. 한국에서 한 경험 중 가장 판타스틱해. 전 세계에서 top이야 여긴. 보통 스파라고 하면 오일을 바르고 마사지를 한다거나 스크럽을 한다고 해도 제품을 이용한 마사지에 가까운데 이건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는 스크럽이었어요. 살이 어찌나 보드라워졌는지 이래서 할리우드 여배우가 빠졌구나 싶었습니다. 친구는 하나 더 남았다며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했어요. 한국인들처럼 부드러워졌으니 이젠 찜질방 문화를 즐겨야 한다고요. 찜질방 안에서 입어야 한다는 옷을 입고 또 다른 탐험을 하러 나섰습니다. 놀이동산이 건물 안에 들어와 있네. 우리 뭘 해야 하는 거야? 정말 엄청났습니다. 따뜻한 방이든 시원한 곳이든 다들 편히 누워있고 간식을 먹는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편안한 모습이었어요. 저에게 사실 바닥에 이렇게 누워있는 건 너무 어색했어요. 영국은 그냥 신발을 신고 집안에서도 돌아다니거든요. 뭐 가풍에 따라 다른데 안에서 실내용 슬리퍼를 신는다고 해도 장을 봤는데 무거우면 일단 외출용 신발을 신고 집안에 들어가 짐을 내려놓고 다시 슬리퍼를 갈아 신곤 해요. 한국 분들은 경악하실 텐데 그냥 저희는 평생을 그러고 살아서 그게 가장 일반적이거든요. 집의 바닥이 더러워 누워본 적이 없는 저희는 또다시 어색함에 멈칫거렸는데 우선 조심스럽게 엉덩이를 대보았습니다. 영국과는 다른 아주 깨끗함, 그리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바닥의 따뜻함. 아주 좋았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아이들을 위한 오락기계도 있고 매점과 식당도 있었어요. 역시 한국인들은 다르다니까요. 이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게 해준 편리성이라니. 게다가 친구 말대로 먹거리도 풍부했죠.
식당에서는 삼겹살을 팔고 숯가마에 고구마와 감자도 구워 먹을 수 있었어요. 제 코를 찌른 건 고구마 냄새였습니다. 처음엔 누가 설탕을 많이 넣어 빵을 구워내는 줄 알았어요. 한국인들이라면 찜질방 안에 빵집이 있다 해도 놀랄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물어보니 고구마라는 거예요. 고구마가 이런 단냄새가 풍긴다고? 영국의 고구마는 찌면 물이 줄줄 흘러요. 속살은 귤색에 가까운 주황색인데 맛이 거의 없습니다. 한국은 어떤 마법을 쓰길래 이렇게 단내가 날까 싶어서 어떤 양념을 하냐고 물어봤어요. 꿀에 재든가 설탕을 잔뜩 뿌리거나 했을 거란 생각이었죠. 그런데 아주머니께서 막 웃더니 그냥 굽는다는 거예요. 궁금해서 군고구마를 주문했는데 정말 그냥 고구마를 호일에 싸서 넣어주시더라고요. 다 익기까지 설레는 얼굴로 쪼그리고 앉아있었는데 저희가 외국인인 걸 보시고 옆에 아주머니께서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계란과 식혜를 같이 먹는 게 좋을 거라고 조언도 주셨죠. 친절하기도 하시지. 저희는 아주머니의 조언대로 매점에 가서 계란과 식혜를 샀어요. 돌아가니 다 익었다며 고구마를 주셨는데 달콤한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육성으로 우아 소리가 절로 나오더군요. 속살이 노랗게 황금색인데 색부터 달랐어요. 맛보고는 기절을 해버렸죠. 계란의 탱글함과 식혜의 조화도 끝내줬고요. 이걸 영상으로 못 담아간다면 말도 안 되지 않나요? 저의 강력한 주장으로 저희 다큐팀은 한국을 떠나기 전 한국 찜질방에서의 음식까지 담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 귀국을 했는데 지금은 다시 세신을 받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영국에도 하루빨리 한국식 찜질방, 목욕탕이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혹시 있는데 제가 못 찾는 거라면 알려주시겠어요? 지금은 씻어도 씻은 것 같지가 않네요.
오늘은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 한국을 찾은 영국 PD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